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자, 오늘은 며칠이죠? 날짜 가는 줄도 모르겠습니다. 자, 6월 10일인가요? 6월 10일. 현재 시간은 9시 27분 됐네요. 지금 마곡역이고요. 자, 오랜만에 며칠 만에 당구 한 게임 치러 왔습니다. 그래서 당구 한 게임 치고 두 게임 쳤네요. 두 게임 전승. <laughs> 자, 일 나가려고 준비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아까 아침에 요 수명산파크 1단지 쪽에서 도당동 가는 콜 3만원짜리 떠 있었는데 그냥 갈걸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우리 사장님들 뭐 제가 서쪽에서 활동 많이 하니까, 서박사? <laughs> 서쪽에만 제가 많이 이제 다니기는 하죠. 사실은 이쪽에서 시작하다 보니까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들도 없잖아 있어요. 자, 오늘 이쪽에서 지금 금요일이다 보니까 길이 조금 밀려 있고요. 뭐 조금만 풀려 있으면 그냥 아무데나 좀 날아가고 싶은데, 일단은 이쪽에서는 서쪽으로 또 콜이 뜨면 아마 그냥 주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오늘은 뭐 특별한 이벤트 없이, 미션 없이 그냥 주는 대로 또 열심히 그냥 타보도록 할게요. 우리 사장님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좋아요가 500개가 못 넘어요. 500개가 안 돼. <laughs> 500개가 안 돼, 정말로. 언제쯤 500개가 넘을까? 자, 항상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좋은 콜 받고 첫 콜 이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동쪽이든 서쪽이든 가격만 맞는다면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오늘 좋은 영상 나올 수 있도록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0시 11분입니다. 지금 송정역인데요. 좀 짜증나네. <laughs> 첫 콜부터. 마곡역에 있는데, 송정역 인근의 식당에서 고양동 푸른마을 가는 콜이 뭐 조금 올라가지고 45,000원, 4만원, 45,000원, 5만원까지 오르더라고요, 로지로. 그래서 아유, 그냥 숙제나 할 겸 해서 잡았어요. 자꾸 10분 정도 기다려 달라고 그러고 이제 버스 타고 넘어왔죠. 넘어왔는데 이거 웬걸 연락이 안 되네. 정말. 결국에는 그 콜 취소하고, 자, 지금 여기 가양역 가는 콜로요. 카카오로 21,300포인트 그 콜 잡았네요. 운행시간 한 15분 정도 나오는데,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공항시장역 인근이거든요. 뭐 큰 건 아니지만 소소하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큰 거 막 고르다가 <laughs> 또 엄청난 시간도 깨먹으니까, 여기서 그 분당 서현동 가는 콜도 4만원에 떠 있는데 1시간 걸리거든요. 그래서 5만원 주면 가야지 생각하고 있다가 이 콜 잡았네요. 오늘 하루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0시 37분이고요. 가양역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운행시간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자, 마무리했고요. 커피 한 잔 또 맛있게 얻어먹었네. 자, 바로 앞에 건물에서 콜이 떴어요. 풍무동 가는 콜이고요. 가격이 뭐 35,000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35,000원. 알가격으로 27,000원. 이번에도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바로 맞은편 건물이라서 요거 버리기 좀 아까워서요. 콜도 많지 않고 해서 풍무동으로 <laughs> 갈게요. 풍무동. 풍무동 뭐 오피스텔이니까 그 상권 있는 데겠죠? 엘리베이터가 내려옵니다. 자, 가보시죠. 풍무동. 네, 시간은 지금 11시 11분입니다. 풍무동 도착을 했고요. 지금 풍무동 여기 이제 그 CGV 있는데 먹자 쪽으로 왔습니다. 바로 옆에 오피스텔이네요. 풍무동 쪽이 뭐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근데 풍무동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그 장릉의 그 <laughs> 삼성 세르빌, 장릉 삼성 세르빌, 거기도 풍무동인데 거기만 빼면 뭐 나름대로 다 나쁘진 않습니다. 뭐 좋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요. 자, 카카오로 두 콜 탔는데 오늘 숙제 못하는 건가? <laughs> 어쩔 수 없죠 뭐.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이쪽은 그닥 콜이 신통치가 않습니다. 지금 않는데 또 주는 대로 뭐 가격 적당하면 또 이동하겠습니다. 김포에서는 제가 봤을 때 요즘에 제일 핫한 데는 김포 어디냐, 저기 그 구래동, 구래동을 1번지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2번지는 김포 고촌, 김포 중에서는 그렇다는 겁니다. 고촌에서도 좀 나름대로 괜찮고요. 자, 이쪽에서 버스 타고 고촌으로 나갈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3순위는 저기 어디야, 사우동? 사우동. 풍무동은 4순위라고 볼 수 있겠네요. 풍무동은 좀 약해. 자, 어떤 콜을 또 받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일단은 조금 기다려봤다가 안 되면 버스 타고 저기 어디냐, 고촌 쪽으로 이동을 해볼 생각이에요. 자, 두 콜 탔는데 6만원 정도 됐네요. 아까 침에 그 무엇이냐, 고양동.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일단은 반복구는 한 것 같아요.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시간은 지금 11시 38분입니다. <laughs> 풍무동에서도 제일 후진데, 자, 현대프라임빌인데 현대프라임 아파트 쪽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그쪽에 있는데요. 좀 멀었어요. 손님 있는 데가 한 1km 언덕배기로. 다행히 옆에 그 일렉트릭 자전거, 전동 자전거가 있어가지고 콜 잡고 바로 자전거로 이동을 해서 콜 수행했습니다. 뭐 출발지는 이쪽이었어요. <laughs> 이쪽에서 여기 지금 넘어온 거밖에 안 되거든요. 금액이 약 3만원 가까운 카카오 프리미엄 콜 하나 운행했네요. 11시 39분. 자, 이쪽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지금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버스 타고요 나갈게요. 이쪽에 지금 버스는 있습니다. 1002번 버스가 서울로 나가는 버스는 없을 거예요. 서울로 나가는 버스는 없고, 저 원당 쪽이나 검단, 신도시, 아라동 쪽 있잖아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는 버스인데, 글쎄요. 여기서는 뭐 그 방법이 좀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여기 유엔사거리까지 걸어가서 또 이쪽에서, 그렇게 할까? 유엔사거리로 걸어가서 여기서 81번 버스 타고 사우동으로 갈까? 뭐 그것도 한 가지 방법이네요, 보니까. 아이고, 콜 가격이 좋아서 타고는 왔는데, 글쎄요. 아니면 그냥 버스를 타고 완정역으로 갈까? 애매해지는데요. 한번 가볼게요. 아, 이쪽에서 반대편에 버스 정류장에서 풍무동 가는 게 있나 보네. 33번인가? 글쎄요. 자, 한번 좀 검색을 해보고요. 이동을 하겠습니다. 뭐가 있긴 있는데, 자, 검색해보고 이동할게요. 풍무동으로 갈 수 있으면 풍무동으로 가고 해보겠습니다. 시간은 지금 12시 11분입니다. 자, 버스 타고 완정역으로 이동을 해서 대기를 좀 했는데요. 아, 저기 어디야, 그 검암 쪽에서, 아, 그 무슨 길이지? <laughs> 그 개천가 옆에 있는 길 있잖아. <laughs> 아라뱃길. 그쪽에서 저기 보시냐, 아, 상동 가는 콜이 4만원에 떠 있어서 그거 오지거든요. 거기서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한 7,000원, 8,000원 나오는데 5만원 올리면 숙제나 할 겸 해서 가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안 올리고 없어졌어. 자, 콜 하나 잡았고요. 아, 흑석동으로 갈게요. 금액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자, 35,000원, 운행시간 35분 정도 나오고요. 이동하겠습니다. 그냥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요거 가서 빨리 하나 잡아채면 숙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뭐 일부러 숙제하려고 이 콜을 잡은 건 아닌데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움직여야지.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요. 주민센터 앞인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12시 47분입니다. 지금 도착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바로 켰어요. 지금 13분 남았으니까 바로 켰습니다. 바로 켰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콜이 뭐 아예 없네? 아예? 아예 없습니다, 지금. 물론 1km로 지금 돼 있는데요. 키로수를 좀 넓혀볼까요? 야, 애매하다. 애매합니다. 이쪽에서 지금 일단 나가야 될 텐데, 아, 콜이 어떻게 이쪽에 하나도 없죠? <laughs> 숙제 좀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그것도 틀렸네. 그러니까. 자, 일단은 이쪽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숙제를 하던 안 하던 뜨는 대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디야? 나가는 데가 어디죠? 아, 또 엘리베이터 타야 돼? <laughs> 걸어갈 걸 그냥 괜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가지고 또 타야 되네. 야, 높다. 자, 일단 한번 콜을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아예 없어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 1km, 2km 전방에는 그런 대로 있는데 정말 없습니다. 정말. 아씨, 너무한데 이거. 자, 어떻게 됐든 간에 한 콜 더 잡아보겠습니다. 시간은 지금 1시 10분입니다. 자, 흑석동에서 한 콜만 더 타보자 기다렸는데요. 정말 거짓말 같지만 단 한 개의 콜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단 한 개의 콜도 올라오지 않았어요.
<laughs> 야, 대단하다, 대단해, 진짜로. 아, 정말. 자, 결국에는 오늘 숙제를 못했네요. 자, 이쪽에는 1시 10, 한 5분까지 막차가 있습니다. 자, 452번이 강남권으로 들어가죠. 간만에 버스 타고 강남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건 뭐 아무거나 뜨면 하나 가려고 진짜 있는데 단 한 개의 콜도 올라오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야, 대단하다 진짜. 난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진짜로. 뭐 택시 타고 이동해서 갈 만한 콜도 만만치가 않고, 여기는 뭐 그렇게 택시 타기가 어렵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정말 이럴 수가 있나? 이럴 수는 없었는데 <laughs> 당했다. <laughs> 일단 강남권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네, 시간은 지금 1시 25분입니다. 아, 현재 위치는 구반포역 쪽입니다. 지금 버스를 타고 오고 있는데, 구반포역에서 수원 조원동 쪽 가는 콜이 4만원에 떠가지고요. 그냥 이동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요게 운행 시간이 한 35분, 뭐 늦어도 40분, 2시 정도면 마무리할 것 같고요. 그쪽 라인을 검색을 해보니까 그 7770 다니는 버스 라인입니다. 뭐 굳이 뭐 버스까지 염두에 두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단 <laughs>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강남 들어가서 카카오로 조금 다녀보고 싶었는데 그냥 뜨면 뜨는 대로 이동을 할까 했기 때문에 가보도록 할게요. 4만원이면 뭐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가보시죠. 네, 시간은 지금 1시 59분입니다. 빠르게 운행 마쳤고요. 자, 장안문, 옛날 그 북문이라고 그러죠. 수원 북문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7770 버스는 요 라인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갑니다. <laughs> 요렇게 가고 있어요. 자, 버스를 탈 생각은 없긴 없는데 이상하게 내가 있는 데는 콜이 없네. 보니까 이쪽 지금 1km 전방에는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아예. 아이, 정말 이렇게 아다리가 안 되냐. 수원도 마찬가지로 택시 타기가 힘들 것 같아요. 택시가 안 보여. 사당역을 거쳐서 오는데 와, 사람들 괜히 새까맣게 서 있는데 택시가 한 대도 없더라고. 참 어렵습니다, 요즘에. 자, 북문 쪽에서 콜을 한번 볼 건데요. 이쪽이죠. 야, 이쪽에서 그 동탄 가는 콜들이 보통 한 25,000원 정도 이렇게 뜨거든요. 동탄을 들어가면 좀 힘들어질 것 같고, 제 머릿속에는 이제는 서쪽으로 가야 된다. 이거 뭐 한번 나왔다가 하면은 그냥 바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까지 매출은 16만 5천원. 자, 하나 남았네요. 하나 남았어. 여기서 그냥 가야죠, 이제. <laughs> 슬슬. 이게 이제 뭐, 이 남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영업을 하는 게, 초저녁에 뭐 9시, 10시, 11시, 12시, 1시, 요 안에 이제 그 피크 타임에 이쪽에서 일을 하면 좋은데, 사실 이게 늦은 시간에는 들어왔다가 막 다니다가 보면 또 집에 엄청나게 또 늦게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서쪽이 집이신 분들은 또 이렇게 서쪽을 컨택을 해가지고 움직이셔야 될 거고, 또 저쪽 뭐 의정부나 북쪽 뭐 이런 분들은 또 그쪽 강남권이나 이런 데 가면 좋죠. 자, 어떤 콜을 또 받게 될지 모르는데요. 지금 인근에는 진짜 콜이 없습니다. 아예 안 보여요. 걱정이다, 걱정. 과연 콜 잡고 서쪽으로 갈 수 있을까? 아, 로지야, 카카오야, 한번 도와주라. <laughs> 기다려 보겠습니다. 좀 기다려 봤다가 안 되면 버스 타고 사당으로 가든지, 여기서 사당으로 넘어가는 건 그닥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걸리니까 한번 노림수로 해볼게요. 네, 시간은 지금 2시 38분입니다. 아까 그 북문 쪽에 <laughs> 앉아 있었는데, 7770 버스 하나를 보냈습니다. 보내고, 지금 그게 수원역에서 보통 1시, 2시, 3시 출발하거든요. 하나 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장안구청 앞에 오는 콜 15,000원이에요. 15,000원. 운행시간 한 6분? 딱 갔는데 포르쉐 그 <laughs> GTS? 차는 잘 모르겠어요. 뭔 차인지. 하여간 뭐 포르쉐 <laughs> 스포츠카 같이 생긴 건데 안전하게 운행 마쳤고요. 자, 좀 전에 영통 가는 콜, 아이씨, 16,000원, 아, 20,000원, 25,000원만 줬어도 갈 뻔했는데 20,000원에 여기서 영통까지 가기에는 좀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아무래도 제 나와바리가 아니다 보니까 <laughs> 가격 협상이 잘 안 되네요. 자, 일단 장안구청 앞쪽으로 가서 콜을 좀 대기를 하다가, 7770 버스 오면 그 버스 타고 일단 서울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하나 좀 잡아볼까 했는데 마땅치가 않네요. 마땅치가 않아. 그닥 신통치 않단 얘기죠. 2시 39분. 애매한 시간입니다. 서울 올라가서 또 복귀하는 콜을 바로 잡을 수 있을지 그것도 의문스럽고. 자, 일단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네, 시간은 지금 2시 52분. 버스 타려고 내려왔는데, 저 화서역 인근에서요. 화서역 인근에서 과천 가는 콜 하나 잡았네요. 과천 뭐 4단지 같은데요. 3만원이어서 안 잡았어요. 근데 이제 35,000 올라가지고 요 콜 그냥 전화가 왔습니다. 요거 일단은 과천으로 갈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시간은 지금 3시 29분입니다. 자, 빠르게 운행 마쳤고요. 머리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지? 머리를 한번 또 잘라야 되나? <laughs> 집에서 나올 땐 단정하니 하고 나왔는데 머리가 날아다니네. 과천역 도착했습니다. 가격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콜이었습니다. 35,000원이면 괜찮죠. 이거 한 22, 3분 운행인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와, 여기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아파트가 이 재개발이 다 됐네요. 재건축이라고 해야 되나? 재건축인가? 다 됐어요. 다 됐어. 예전에 이쪽 오면 그 주차를 못 해가지고 좀 사실 속으로 조금 염려했어요. 와, 와가지고 이쪽에서 주차 못하고 헤매면 어떻게 하지? 막 이 생각을 했는데 손님이 이제 술을 좀 많이 드셨기 때문에 염려를 했는데 다행히도 아파트가 신식 아파트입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여기 다 재건축했구나. 참나. 아파트값 엄청 비싸겠습니다. 이 지하철역 바로 옆인데. 부럽다. <laughs> 자, 일단은 이쪽에서 현재 위치에서는 뭐 택트라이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뭐 인근이죠, 이쪽 요 라인으로 오는 택시를 뭐 사당역을 가든지 교보를 가든지 한번 이동을 해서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 콜을 마무리로 해가지고 일단 소기의 목적금은 달성을 했고요. 조금 넘었죠. 그냥 택시비로 쓰면은 딱 맞네. <laughs> 택시비 쓰면 딱 맞아요. 한 콜만 더 타고 <laughs> 집으로 들어갔으면 따봉이네요. 뭐 매출은 어제나 오늘이나 뭐 저는 그냥 20만원만 찍으면 만족합니다. <laughs> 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죠. 그죠? 자, 일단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좀 기다려 보시고요. 영상 편집도 하나도 못 했는데 뭐 특별히 바쁘지도 않았는데 편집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기다려 보십시오. 네, 시간은 지금 3시 36분이고요. 지금 남태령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택시 타고 넘어가고 있는데 사당역에서 염창동 가는 콜 카카오로 하나 추천가인데 가격이 영 형편없네. <laughs> 알가격으로 18,000원이야. 자, 요거 타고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가려고 잡은 거예요. 뭐 크게 뭐 돈 욕심 없고 그냥 요거로 가서 염창동 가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Let's go. 네, 현재 위치는 염창역, 등촌역입니다. 등촌역. 염창동 이쪽을 뭐 바로 온 게 아니고요. 송정역을 좀 들렸다 왔습니다. 송정역을 들렸다 오는 바람에 알가격이 14,000포인트가 올라갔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괜찮은 가격에 온 것 같아요. 지금 이쪽 그 강서 보건소 앞에 저희 동네로 들어가는 버스가 마지막 버스가 한 2분 남았습니다. 2분. 그래서 얼른 좀 이 버스를 타려고 좀 젠걸음으로 좀 이동을 했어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은 뭐 특별한 건 아닌데, 특별한 거구나. 그 로지에서 그 사진 촬영 기능에 대해서 이제 그 언급을 했거든요. 지금 이제 기능이 지금 살아났어요. 그 메뉴 들어가시면 내 정보란에 보면 그 사진 촬영하는 그 창이 뜨고요. 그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실 거면 메뉴에 들어가셔가지고 기능 들어가셔서 대리기사 전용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맨 위에 그 사진 촬영에 대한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그대로 꼭 하셔가지고 불이익이 없도록. 그 불이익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 우선 배차 적용해서 한 등급이 또 떨어져요. 예전에 저희 그 사진 촬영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그 문정역에 가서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삼성동, 강남 삼성동에서 이제 계속해서 사진 촬영하다가 코로나 이후에 이제 그게 잠정적으로 중단이 됐었죠. 그래서 요번에 이제 다시 부활된 것 같은데 조금 마음에 안 들기는 합니다만은 뭐 이 일을 하실 거라면 좀 참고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오늘 좀 버스가 금방 오니까 마무리 빨리 하고 이제 <laughs> 영상 업로드 하나도 못 해놨네 지금.
편집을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좀 늦어질 것 같아서 좀 마음이 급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빨리 좋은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 내일 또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보는 모습. 내일은 좀 차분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도 좀 시원찮고 시원스럽게 못 다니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버벅된 느낌, 영상이 조금 시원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이 오늘 들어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내일부터 좀 더 재미있게, 좀 즐겁게 좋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끔 노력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